네, This is vocabulary. 오늘은 중급의 유닛 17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Environment and climate.
Climate.
이거를 climate이라고 읽는 사람이 있더라고. 자, climate이요. 자, 그리고 기후고. 그 다음에 이제 weather 하는 거는 이제 날씨죠. 자, 1번 보세요. 1번을, 자, 요거를 어떻게 읽죠?
Desert.
Deserted. 그죠? Deserted. 그러니까 버려진이라고 하는 이유는 뭐예요? V가 뭐예요? Desert. 버리다라는 뜻이 있다는 거지. 버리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명사로 쓰이면 뭐지? 이게 사막이고.
아,
그 다음에 얘는 또 뭐지? CF 해가지고 SSERT.
먹는 거. 디저트.
먹는 거.
디저트.
후식이죠, 후식. 후식이 나온 김에 후식, Yes.
에피타이저.
그죠? <laughs> 어떻게 적을까? APP, appetizer. 그죠? 그래서, 원래 이게 사실은 프랑스어예요. 그래서 bon appétit 하면은 좋은 식욕.
버터버티.
Bon. Bon이 뭐야? C'est bon 그러면 이게, 그것은 좋다.
태어난
That's good 이런 뜻이에요.
어디 나라요?
프랑스어.
따봉이 프랑스?
아, 따봉은 아니고 그거는 브라질어인데 사실은
그거 브라질 쪽 아니에요?
다분.
다 연결되긴 해요. C'est bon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bon appétit 띠띠 이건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제 좋은 식욕, 그러니까 많이 드세요 이런 말이에요. 자, 그리고 그러니까 버려진, 버려지니까 사람이 살지 않는 곳이에요. 그래서 deserted island 하면 이게 무인도가 돼요. 알았지?
근데 사막 하면은 desert라고 읽어요.
지금 고기 있어? 뭐라고? Desert.
발음이 달라져요? 명사를.
그래, 그래. 보세요. 얘는 desert. 아이고, 아이고. 명사일 때는 desert. 동사일 때는 desert 이렇게 되는 거지.
Desert.
그치? 자, 그 다음에 Helen is taking care of. Take care of. 똑같은 말? 다 알지만 care for. 빨리빨리 적어보세요.
Care about.
Look after.
First.
뭐라고?
그거 아닌가? 기르다?
아, foster, yes. 아, 양육하다, 촉진하다라는 뜻이 있죠. 그치? 돌보다. 뭐 굳이 굳이 뭐 비슷비슷하다고 할 수 있지, 그치? 또 nourish 하면 뭐야? 영양을 공급하다, 기르다. 그 다음에 deserted cat 하니까 이제 버려진 얘도 고양이가 되겠네.
Nourish.
응? 더 적을 거야? 자, 그 다음 22번 단어를 보면 항상 슬래시를 해주세요. 자, 어디에 슬래시 하고 싶어, 나여가?
22번이요?
2번, 2번. 2번에 이거 pollutant라고 있지. 응? 어디다 슬래시 하고 싶어? T 다음에, 그치? 응? Pollute. 이게 뭐야? 오염하다라고 돼 있는데 이제 요거를 정확하게 하려면 오염시키다라고 외워주세요. Pollute. 시작. Pollute. 자, 그 다음에 요거랑 똑같은 거를 적어줘야 돼. 오염시키다 또 뭐 있지?
Content.
Yes, contaminate. Contaminate. 이게 오염시키다.
아니.
<laughs> 왜 이렇게 인상을 쓴 사람 많아. 어, 안 보여? 어?
아니, 그게 <laughs> 갑자기 어떤 단어가 생각나는데 그게
어? <laughs> 짜증나? 아, 요 단어랑, 아, 잠깐만,
뭐지? 뭐 S 한 사마?
뭐라는 건지.
뭐래?
그거 저도 뭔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자, 여기 명사형이 pollution이야. 그럼 아까 contaminate 나왔지. 그 명사형은 뭘 것 같아?
네?
Nation.
Contaminate.
어, yes. 적으세요. Contamination. 요번에 얘는 완전히 다 외우는 걸로. Contamination.
이게 오염물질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이게 오염이야.
오염이에요?
이게 오염이야. Contaminant. 자, 요것도 똑같아, 사실은. Contaminant.
쌤, sustain 뜻이 뭐예요?
Sustain 지탱하다. 뒷받침하다. Uphold. 응? Support. 자, 오염 물질입니다. ANT 붙여가지고 뭐뭐 오염시키는 것이란 뜻이지. 그치? 응? 자, the river is exposed to. 자, 우리가 수동태가 나오면 능동태도 한번 알아줘야 돼. 뭐라고 하지? Expose A to B. 그치? 무슨 뜻이에요?
A를 B에
노출, 예,
A를 B에
노출,
노출,
노출시키다. 명사요.
exposure.
Exposure. 그쵸? Exposure. 자, the river is exposed to. 자, 여기서 to는 무슨 to예요? 당연히 전치사겠지? 그치? Pollutants. 오염물질에 노출된다. 뭐로부터? 아, 이렇게 되는 거지.
공장,
공장으로부터 나온 이런 말이죠. 알겠죠? 그 다음 3번에 읽을까? Purify.
purify,
스펠링이 어디에? 아, 스펠링이래. 슬래시는 여기죠. Pure에서 나오는 거죠. Pure는 순수한 맑은이야. 이 반대말이 뭘까?
In,
더러운 거.
In일까?
dirty, In,
im일까? Im? Im.
임, 느낌,
왜? 어, 맞아. 느낌 맞아요. 어. <laughs> 왜 그럴 것 같아? 얘가 이거 순음이라고 했잖아. 어, 이렇게 되니까. 순수하지 않은 이런 말이죠. Purify, ify를 붙여가지고 뭐뭐 하게 하다 이런 말이지. 정이 뭐예요? 깨끗할 정자. 정화. 뭐뭐 하게 하다 이런 말이죠. Purified 하니까 정수된 물. 정수기는 뭐겠어, 그럼?
Water,
Purifier,
Purifier, right? 이 took, <laughs> 자, 이 took이 뭐예요? 걸리다 이런 말이지. 오랜 시간이 걸리다. 뭐가 뭐뭐 하는데?
강의, 정화되는,
강이 정화되는데.
정화되는
그치? 외웠어요? 시작. It took a long time.
took long time
뭐가? For the river to be purified.
to be purified.
됐죠? 그다음에 이제 4번 발표. 이거 잘 모를 것 같아요. 자, 오른쪽에 보니까 respire. 시작. Respire. 이게 호흡하다요.
Respire.
그러면은 respiration 하면은 호흡. 그쵸? 슬래시 어디 들어가? 여기. 그쵸? 여기 R 다음에 슬래시해서 E를 들어가세요. 그럼 이게 respiration. 시작. Respiration. 그 다음에 요거는 respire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시고 여기 ORY를 붙였는데 여기 AT 하나 더 붙여가지고 respiratory. 네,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누가 하고 있는데? <laughs> Respiratory 시작. Respiratory <laughs> 호흡에. 그래도 인사는 해야 됩니다. 그렇죠? Respiratory 하면 호흡에. 자, respiratory organ. Organ 하면 기관이에요. 자, 기관은 우리가 무슨 여러분 알고 있는 기관 뭐 있지? 몸에?
대장.
아, 그래. 장 등등등. Intestine이라고 해요.
폐,
소화기관.
폐, 그치? 소화기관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소화기관, digestive라든가. 근데 내 말은 이제 기관이 뭐에서 나온 거예요? 맨 처음에 뭘로 이루어졌어요? Cell, 그 다음에 조직, tissue. 이거 알아주세요. 아, 그 뭐냐. 세포가 조직이 되고 조직이 식물일 경우에 조직계가 있지만 이제 우리는 이제 동물은 organ.
조직계,
그 다음에 기관 계가 있죠. 동물은 기관계가 있어. organ system. 그리고 마지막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organism 개체가 되는 거죠.
체,
Organism. S, organism. S. 자, 그 다음에 여기 이거는 몇 형식이야? 이 문장.
잠,
Cause 발생하다.
삼형식.
<laughs> 3형식. Cause를 보면서 5형식 생각했다는 건 아주 기특합니다. 근데 to가 안 보이잖아요. 그렇죠?
네.
Air pollution, 대기 오염은 야기한다. 무엇을? 호흡 질환들을, 그치?
호흡 질환,
호흡기 질병을. 알겠죠? 자, diseases 시작. Diseases.
disease,
왜? 복수가 있으니까 끝까지 해주세요. 그다음 5번에 슬래시 어디다 들어갈까요?
Short.
Short. Age 붙여가지고 명사가 됐어요. 부족, 결핍. 좀 비슷한 거 뭐 있지?
Lack.
Lack. 그렇죠? Lack은 사실은 이제 이렇게 이렇게. Lack은 사실은 이제 결핍에 더 가까워요. 그렇죠? Shortage of food 하니까 식량 부족. 식량이 없어 그러면 lack 되는 거죠. Lots of people suffer from 뭐뭐로 고생하다 이런 거죠. 물 부족으로. 자, as well as 뭐 뒤에 것뿐만 아니라 이런 말이죠. 어? 유빈아, 이거 나왔어. <laughs> 빈곤, 그죠? Poverty. Short는 짧은, 부족한 이런 말이고. 자, 넘어갑시다. 6으로 넘어가세요. 자, 이거가 Arctic.
RT,
Arctic 하는 북극에 대문자 썼고요. 자, 남극은 뭐지?
롤틱.
M,
<laughs> ANT를 썼고 그 다음에 Arctic, Antarctic,
엔틱.
inter,
Antarctic. ANT 붙여가지고 반대되는 게 있죠. 예, 반대란 뜻이에요. NT가. 그 다음에 Arctic Ocean 북극해. 왜 그렇게 써? 북극을 더 먼저 알았겠지. 인간들이, 그치? 자, 그래서 the Arctic is the region 어디? 자, 지구의 북극. 그치? 북극 주변의 그 지역을 북극이라고 한다고. 응? 북극에 여기서 pole은 뭐예요? 그냥 진짜 이렇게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은 요거를 북극이라고 하는 거지, 원래 요거를. 그치? North Pole, North Pole, South Pole. 오케이? 자,
Pole이 뭐라고요?
Pole은 원래 막대기예요. 그치? 막대기인데 북쪽에 있어서 이거는 North Pole 이고.
아, 폴 댄스.
오야! 여기는 <laughs> 거기다 갖다 붙이는구나.
그러네.
그치? 자, 그 다음, 이거 나왔었죠? 이거가 disaster.
Disaster.
Disaster 재난, 재재난인데. 자, 아주 대재난, 대재앙,
Catastrophe.
Catastrophe. 시작. Catastrophe.
Catastrophe.
좀 약간 얼굴에 철판을 깔고 강세를 좀 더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 시작. Catastrophe.
Catastrophe.
그 다음 calamity. 시작. Calamity.
Calamity.
자, 이것도 약간 고급 단어인데, tragedy.
Tragedy. 들어도 들어도 모르겠어.
맞아. 진짜 많이 나와.
설마, 설마, 설마. 그건 아니겠지. Tragedy 는 알고 있잖아.
엄청 많이 하지 않았어요?
엄청 많이 했는데. 그치? 요거가 좀 고급이고, 요거는 엄청 많이 나오는 거죠. Catastrophe. 시작. Catastrophe.
Catastrophe.
이 tragedy는 원래 비극인데, 그쵸? 비극이라는 정말, 그게 하나의 일종이 될 수도 있지만, 그 비극적인 참사다 이런 말 많이 쓰지. 그래서 tragedy를 그냥 씁니다. 이렇게. Suffer a disaster. Declare 뭐야? 선포하다, 선언하다.
바나나.
명사가 뭐지?
디컬 레이럴 런스.
Declaration.
Ration은 맞는데 역시. 이게 약간 2% 부족한. Declaration. 아이고, 아이고. Declaration. 여기 발음이 이 발음이에요. 이거가 declaration.
Declaration.
아, 오케이. 그 다음 넘어와서 자연재해는 자, such부터 뭐 하고 싶어? 괄호 꾸며줍니다. 어디까지?
아,
Earthquake.
Earthquake.
그쵸? Flood가 뭐예요?
홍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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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대홍수는 뭐였지? Deluge. <laughs> 아, 일단 말하고 본다. 좋은 자세야. 그치? 자, 잘 살아남을 수 있을 거예요. 대홍수. 그 노아의 대홍수 하면 여기 D를 대문자로 써요. 자, flood가 있고, 그 다음에 earthquake 뭐예요?
지진.
지진. 그쵸? 그것이 흔하다. 그쵸? 그런 것이 흔하다. 여기서는. 그치? 안타깝네. 그치? 그 다음에 disaster인데 e를 빼고 OUS 붙였어요. 이거가 disastrous.
Disastrous.
오케이.
디스턴스.
그 다음에 이거가 distance.
디스턴.
Distance.
Distance 하면 거리고 a long distance call 하니까 장거리 전화고. 자, between부터 가라하면 되고 distant 거리가 먼이죠. 자, environment.
음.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하면 되겠죠?
Environment.
Doing damage. 요거만 알아주세요. 자, do damage to 하면은 뭐뭐에 피해를, 손상을 끼치다, 해를 끼치다 이런 말이지. 반대하면은 do good. 이익을 끼치다 이런 말이에요. 나요가 너 밥 안 먹었지?
네.
아, 그렇구나. 마음이 아프네. 뭐 줄게 없네. 우유라도 먹을래?
아니요.
어? 너네 다 밥 먹고 왔나요? 그래, 오늘 일찍 와가지고. 자, 그 다음에 provide가
제공.
제공하다. 그치? 됐고, employee가 직원.
직원.
그 다음에 exterior 뭐야? 바깥에. 반대말은 interior.
인턴.
Interior.
인테리어.
interior. 그 다음 protect는 보호하다.
보호.
보호하다.
그치? 바깥의 외부 요소로부터 이런 말이죠. 그 다음 넘어가서 11번 읽어볼까? Extend, external.
저는 인턴.
아, external 반대말? Internal.
인터넷.
그쵸? Internal. Temperature 아는 얘기고 we are united in facing external danger to the country. 괜찮겠죠? 이게 연합하다 이런 뜻이죠. United Kingdom. 어느 나라?
영국.
영국. United Nations.
국제연합.
국제연합. 그치? The League of Nations.
합, 법, 법인.
리그. 국제리그.
국제리그예요.
그?
아, 리그라 하셨어요?
국제연맹이라고. 아, 그치.
배웠는데.
우드로 윌슨에 의해서, 그치.
아, 안 배웠어.
그랬다가 실패한 케이스.
몰라, 우리.
자, 몰라도 돼. 몰라도 돼. Anyway. 그 다음에 freezing slash. 그죠? freeze가 뭐야?
얼다.
얼리다. 그치? 또 뭐야? 얼다도 되고 얼리도 돼요. 그치? 자, 그 다음 freeze는, freeze 그럼 뭐라고, 뭐 해야 돼? freeze 그럼 뭐 해야 돼?
손.
얼어.
손을 이렇게 들고 가만히 있어야지.
아, 그럼.
뭐 움직이면 안 돼요. 그치? 자, freezing 하면은 몹시 추운이죠. 얼 것 같은 이런 말이죠. 됐고요. 그 다음에 iceberg 시작. iceberg 하면 빙산이고 요거 알아주세요.
Iceberg.
The tip of an iceberg 하니까 빙산의 일각 이런 말이죠. Only about 10% of iceberg is visible. visible이 뭐예요?
보이는 거
보이는 반대말.
보이는
가시,
가시적인, 그쵸?
invisible.
인비지.
Invisible. Invisible. Surface는 그치, 표면이고. 자, 14번에 읽어볼까? Inland.
Inland.
자, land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내륙이지. 자, 내륙 안에 바다가 있어요. 내해. 응?
북해.
바다는 보통 어디 있어? 이렇게 바다는 바다였죠. 근데 우리는 이제 특별하기 때문에 이렇게 썼어요. In Europe, the inland waterway. Waterway 하면 수로죠, 수로. 그렇죠? 내륙의 수로가 매우 중요하다. Transport 뭐예요?
그 물 가지고 싸우는데 거기 그런 데가 내려.
수송.
북국제하천? 엄청 나라 많아가지고
됐다. 그때 지네 나라, 지네 땅이라고 그랬는데.
어, 그래, 그래, 맞아. 어, 맞아, 맞아. 거기 되게 많은, 그래, 그래. 여러 가지 애가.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
그래, 나도 알았는데.
카이로.
카스피해!
어, 아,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럴 것 같아.
죽음의 바다 아니에요, 그거?
그거는 사해고. <laughs> 자, mist 하면은, fog보다는 약간 옅은 안개를 얘기합니다. 그렇죠? misty 하니까 희미한 안개 자욱한.
미스트 그건 없어요?
얼굴?
어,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나온 거야.
뿌리는 거. 그게 안개.
어, 이렇게,
침? 침 미스트가 아니야.
응? 치 이런다고?
넘어가요.
어, 그래, 그러자. <laughs> Wander가 무슨 말이에요?
돌아댕기.
어, 그치. 이리저리 방황하다 이런 말이죠. About은 뭐뭐 주위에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이리저리 돌아다니다 이런 말이에요. 자, 16번 읽어볼까? Moisture.
Moisture.
T 다음에 슬래시 있어요. Moist.
그래서 이거는 moist가 이 축축한보다는 촉촉한으로 하고 싶다. 좀 촉촉한, 축축한은 damp. 이게 축축한 느낌. 자, moisture, 습기, 수분 이렇게 됐고 draw moisture from the soil. soil은 토양. 그쵸?
음.
자, 넘어가시고. 그 다음부터는 좀 약간 이렇게 그냥 다 아는 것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wild 다음에 슬래시 해가지고 야생동물, 그쵸? 요걸 알아주세요. 요거. 요거를 몰랐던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Habitat 하면 뭐라고? 서식지. 자, 그 다음에 맞아.
주거지.
Inhabit, inhabit 하면은 어디 어디에 살다 이런 말이에요. 아, 괜찮고 glacier가 나왔네. Glacier 하면 이게 빙하예요. 빙하. 자, 그 다음에 pest 하면은 유해물, 해충. 그쵸? Control 됐고. 아, expert 알아주세요. Expert가 뭐야?
전문.
전문가. 전문가는 요구한다 무엇을?
전문가.
Knowledge를 뭐에 대한?
해충의 아니지.
습관 이런 말이지. 해충의 습관. Pesticide 알아주세요. Pest인데 cide 하면 이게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살충제가 되는 거지.
살충제.
우리가 알고 있는 suicide는 뭐죠?
자살.
자살.
자, cide가 그런 뜻이 있습니다. Homicide 하면은
뭔가 안 좋은 거.
그것도 살인입니다. 살인을 얘기합니다. Homicide. 자, 그 다음에 이제 phenomenon 별표. 이거 발음 알아주세요. Phenomenon 하면 현상이죠. 자, 근데 on이 뭐야?
When?
단수.
아,
복수가 phenomena.
아, 맞다.
복수. 알겠죠? Phenomena, phenomenon. 자, 그 다음 folk music, social and cultural phenomenon. 괜찮고요. Phenomenal. 자, phenomenal이 뭐냐면 현상이 자연현상이라는 뜻이 있는데 경이적인, 놀라운의 뜻이 있어요. Phenomenal이. 알겠지? 체크해주세요. 여기 슬래시 놓고 왜냐면 자연현상에는 있는 그대로인데 그게 굉장히 놀라운 거를 할 때 phenomenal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rainstorm 하니까 폭풍, 폭풍에다가 물을 붙였지. Rainstorm. 그 다음에 snowstorm도 있어. 지금 폭설인데 눈보라랑 쫙 이렇게 되는 걸 얘기하죠.
눈보라. 블리자드.
Yeah, blizzard.
쪽으로 가야 돼.
좋아요. 그 다음에 rubbish. 시작. <laughs> 자, 쓰레기 아닌 거 다 적어.
Junk, debris, Garbage.
Trash. 좋아, 좋아.
많은 쓰레기 많아.
그래. 아, debris. 그치?
끝났어.
Debris는 garbage.
Debris.
그 다음에 또 원래 아는 거 있잖아.
Dust.
Waste.
음.
Dust는 약간 이제 먼지 정도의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아까 debris, debris도 약간 그런 느낌이고, 이렇게 가로.
아, 왜? 근데 그거는 왜 그렇게 해? 왜 이렇게 쓰레기가 많아?
그래, 쓰레기가 많죠. 자, household rubbish. Don't forget to. 그래서 to 했으면 뭐예요? 미래에 대한 거죠. 슬래시 들어가시고. 그렇죠? 그 다음에 seasonal. 슬래시죠. 계절적인 season, seasonal wind 하니까 계절풍이죠. Flooding, 홍수 나왔고 넘어가서 자, 마지막 페이지. Snowfall. 강설이지. 강우는 뭐였어?
강우?
강우?
강우.
Rain.
Rainfall이겠지. 그치? 강설, 강설량, amount. 그 다음에 average가 뭐야? 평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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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평균. 그다음 weatherman 하면 기상캐스터를 얘기하고 warn that. that이 바로 뭐야?
캐스터가 영어 아니었어요?
접속사? 어. <laughs>
여덟 캐.
Weathercaster.
Weather forecaster 아니.
아, 그렇죠. Weather forecast. Forecast가 원래 예보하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기상캐 우리나라 캐스터란 말 많이 써. 그래서 그냥 쓴 거지. 접해놓죠. Snow가 돌아올 거다. 그렇지? 대부분의, 아, 나라의 대부분의. Sunburn 하면은 햇빛에 타는 거를 얘기하고 sunburnt면 이제 tan이 되는 거죠. Painful, suffer from 아까도 나왔죠. 그 다음에 widespread 별표야. Widespread가 뭐라고? 널리 퍼진 광범위한. Widespread. 자, 똑같은 말 pervasive.
근데 외국은 기상캐스터 남자들이 해요?
오, 남자들도 많이 해.
네.
여자도 있어. 되게 경쾌하게. 자, typhoon 있죠? Typhoon. 그다음 또 아는 거.
허리케인.
Hurricane.
허리케인, 태풍.
토네이,
Cyclone. 아, 이게 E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네. 그 다음에 tornado.
사이클론이랑 태풍. 인도가 사이클론인가?
어, 맞아, 맞아.
인도.
윌리윌리.
Hurricane. 어, 맞아.
남미가
윌리 윌리. 어, 윌리 윌리 까먹고 있었어. 윌리 윌리도 있어요.
윌리윌리.
자, 이거는 다, 여기까지는 다 그 열대 저기압을 얘기하고 토네이도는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내륙에서 미국에. 그래서 damage 있었죠? 그러니까 널리 퍼진.
토네이도는 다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이렇게 있지. 얘랑 얘랑.
태풍이 뭐예요? 사이클론 말고.
태풍? Typhoon이죠. Typhoon.
아,
Typhoon이라고. 태풍 우리나라 말이고.
타이푼이 동남, 아니, 아시아.
우리나라까지, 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읽어볼까? Wastewater.
왜
이거는 폐수인데 버리는 물인 거죠. 쓰레기 물인 거죠. Domestic 하면 생활 폐수고, 산업 폐수는 뭐겠어?
Industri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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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om부터 여기까지 is called sewage. 하수라고 한다. 그치? 하수, sewage. 시작. Sewage. 자, earthquake는 아까 나왔어요. 그냥 earth 대신에 그냥 quake라고 하기도 해요. 그치? 여기 또 나왔지? 피해를 끼치라 이렇게 do damage예요. 그쵸? 넘어가고. 마지막. Reflect. 시작. Reflect. Reflect는 있는 그대로 하면 반사하다. 근데 반영하다라는 뜻도 되고, 그 다음 또 무슨 뜻도 되지? 숙고하다, 숙고하다. 반영해서 자기 걸로 만드는 reflect. 그죠? 숙고하다라고 할 때 on을 쓰기도 합니다. 반사, 반영, 그림자. Reflect. 반영되었다. 어디에? 새로운 정책에. 이런 식으로 추상적으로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나왔죠? Contaminate. 시작. Contaminate.
Contaminate.
Contamination. Contaminated. 괜찮죠?
Drinking, 식수, 뭐겠어? 식수, 원, 원천, 근원, source.
대.
Industrial waste, 뭐라 그랬어? 산업 폐기물. 저 폐기물.
폐기물.
자, SVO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저 또 뭐, 물이 먹고 싶.